목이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오늘 멀리는 못 가고 그 저희 사는 동네 아라동 둘레길을 걸어보겠습니다. 가세요. 동백 많이 떨어졌다. 어제 바람 불어서 떨어졌다. 아. 여기, 여기 아라동 사삼 둘레 일 코스인데요. 저희 지금 이쪽에 있어요. 어, 저희는 이쪽에 있는데 이거는 방향이 이쪽인데 저희는 <laughs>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그냥 걷고 싶은 대로 걷겠습니다. 와, 여기 너무 예쁘다. 아라동 둘레길. 여기 이렇게 친절하게 안내해
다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아, 분위기가 좋습니다.
이제 게스트하우스 가는 그 벚꽃길 그쪽으로 나온 것 같아요. 가는 길. 여기 너무 예쁘네. 여기 동백 보세요. 아, 너무 예쁘다. 와. 야, 얘도 살아있는 것도 너무 얘도 봐봐. 어, 얘 꽃도 살아있다. 이 추위에. 너무 귀여운 다육이들도 있고. 아, 너무 귀엽죠? 아, 이렇게 귀여운 이 나란히 나란히 제대 가는 길에 있습니다. 아, 귀여운 거였는데 <laughs> 하이라이트는 이쪽이죠. 맛있다. 청규 레이드 맛있어요. 난 얘가 진짜 귀여워. 화분도 예뻐.
아, 저희는 맛있게 차 한잔하고 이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
또 와. <laughs>
네, 또 오겠습니다.
네, 오늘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아, 이 작은 꽃들 봐. 이거 살아있는 거 너무 신기해. 이거 봐봐요. 이거. 와. 야. 내 생명력이 너무 신기하다. 너무 예쁘다.
음, 너무 귀엽다. <laughs>
<laughs> 진짜 너무 귀엽다. 눈이 와요. 하늘에서 눈이 와요. <laughs>
아, 싸락눈이 갑자기 많이 내리네요.
아니, 네. 눈 덩어리로 내려요. 그죠?
<laughs> 아유, 어, 소금 덩어리 같아.
아니, 정말. 어, 진짜 조금 더 아파, 얼굴 바로 맞아.
<laughs> 어, 어.
아, 너무 좋
아, 오랜만에 눈을 맞아보는 것 같아요. 그죠?
맞아요. 지난주 초에는 날이 너무 더워서 봄이라고 생각했는데, 아, 갑자기 겨울이 한겨울이 왔습니다.
음, 음, 음. 네.
여러분, 오늘도 즐거운 <laughs> 산책이었습니다. 오늘은 동네를 한 바퀴 크게 돌았습니다. 오늘도 다음 주도 행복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요런 눈이에요. 이렇게. 아, 구슬 아이스크림 같은. 여기다 세워놓고 가자. 자. <laughs> 화났죠요? <laughs> 아, 너무 웃긴다.
제 메이트가 작품을 만들었습니다.
여보, 눈이 와요. 그래요.
잘 만들었네.
<laughs> 잘 만들었네. 무쌍으로 만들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. 오늘을 즐기렴. 찍어주세요. 사진으로. 돌담과 사진.